약 육백 미터 앞 외동천 이 교차로에서 남사 진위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일 미터 앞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예. 네. 네. 오케이. 오케이. 사진 전송할게요. 네, 송.
약 삼백 미터 앞 외동천 이 교차로에서 남사 진위 아이씨 방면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일 미터 앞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전송할게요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네, 오케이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십일 미터 앞 고속도로로 진입하세요.
아, 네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호술 식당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잠시 후 남사 진위 톨게이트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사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